합니다. 아, 술 아니에요. <laughs> 얼음 씹는 거예요. 술 아니라 아이스티 마시고 있어요. 아, 근데 아이스티에서 왜 술 맛이 나지? 뭐지? 입안이 써. 초콜릿 하나 먹어야겠다. 어쩔 수 없다. 제가 최근에 초콜릿을 좀 줄여야겠다고 생각을 했는데요. 어쩔 수가 없네요. 단 게 땡기네요. 아, 술 아니라고. <laughs> 아, 술 아니라고 왜 내 말을 안 믿어? 일부러 그러는 거지. 이제 일부러 그냥 내 말은 다 부정하고 싶은 거죠. 내가 그럼 똥을 똥이라고 하면 된장이라고 믿겠네? 어? 여러분 눈앞에 똥 갖다 놓고 여러분 이거 똥이에요. 여러분 똥이라고 안 믿고 된장이라고 믿고 찍어 먹겠다 아주 그냥. 그치? 네? 왜 자꾸 내 말에 반대로 대답하는 거야? 왜 이건 또 똥인데? <laughs>
손님 잘 확인해봐요.
아니야!
그거 아이스티 아닐지 몰라요.
아니라고!
크크. 그리고 초콜릿은 위스키.